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이천이십 년 공무원 한국사 그냥 대비도 아니고 완벽 대비하기 위한 태백광노 한국사 필수 오리엔테이션입니다. 태백광노라는 타이틀 지금 여기서 내가 처음 설명할 테니까 앞으로는 다시 두 번 이상 질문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저와 함께 한국사를 공부하시게 되면 근현대사 공부할 때 임시정부 이 대 대통령까지 하셨던 박은식을 만나게 되는데, 그 박은식이 한국통사라는 역사서에 당시 나라는 빼앗겼잖아. 빼앗긴 나라는 형체다. 그러나 역사는 정시이기 때문에 사라질 수 없다라고 하면서 역사를 국혼이라고 했던 그 박은식 선생님께서 당시 빼앗긴 나라 조선을 태백이라고 칭했고, 태백만을 위해 살아가는 미친 노예란 뜻으로 태백광노라는 타이틀을 사용하셨기 때문에 너무 멋진 단어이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한국사를 가르치는 입장에서 박은식 선생님의 독립에 대한 의지를 제 제자들에게 조금이라도 전달할 수 있다라면 나름 내가 보람을 느끼겠다라고 해서 태백광노라는 타이틀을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주변의 제자들의 질문이 혹시 선생님 고향이 강원도 태백이시고 아버지가 광산 노동자셨냐라는 질문을 제가 자주 들었습니다. 제발 그렇게 질문하지 마세요. 자, 오리엔테이션 시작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치는 태백광노 한국사. 야, 이거 글자로 보려니까 좀 뻘쭘합니다. 한국사 강의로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 맞습니다. 제가 지금 한국사 강의한 지 이십 년이 거의 다 되어 갑니다만, 교직 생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국사를 가르치면서 나의 가리킴으로 인해서 주변의 제자들이나 누구들이 피해를 봤다라고 하면, 그리고 저는 감히 건방지게 이야기하는데 저보다 더 합리적으로 성적을 낼 수 있는 한국사 강사가 내가 인강이나 화면으로 아니면 실제로 어떤 강사의 강의를 들어보고 인정하는 강사가 나와버리면 저는 진짜 과감하게 분필 던져버리고 학원계를 떠나겠는데, 아직까지는 내 딴에는 저만큼 합리적으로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강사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자신감과 함께 방금 그렇게 이야기했는데요. 교직 생활 칠 년 이상의 교직 생활을 했고요. 그리고 수능에 대비하게 되면서 바로 수능 인강 강사로 아마 지금 나이가 이제 스물일곱, 여덟, 아홉 정도 되어가는 수험생들은 아마 황현필 그러면 이야기를 다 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이비에스에서 당시 서울대 필수였던 국사에 수능 특강 강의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공무원 강의하다가 선생님이 이그잼 옛날 학원 잘 나갈 때 일타 하다가 수능이 필수되는 과정에서 너무 큰 계약금 제시하고 그러니까 제가 흔들려서 잠깐 공무원을 놔버렸고, 그리고 이제 경찰 시작하고 다시 이렇게 공무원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걸 왜 이렇게 표시를 했냐면, 지금 현재 한국사를 가르치는 분 중에 이 모든 커리를 타신 분들이 계실까요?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각 영역에서 한국사를 다 가르쳐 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가장 시험에 많이 출제되고 중요한 주제가 뭔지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향으로 강의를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아직도 지엽적인 내용 때문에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까? 그쵸? 물론 저도 이론 강의 촬영해보면 팔십 강의 훌쩍 넘어가기도 합니다. 이건 내가 보통 한국사 공부법 이야기할 때마다 칠판에 그리는데, 여러분 만약에 수능의 국사나 근현대사라는 과목이 있었더라면 색깔을 좀 바꿔줄게. 노란색이니까 빨간색이 보일 것 같아. 수능 공부량은 실제로 공무원 공부량보다 이렇게 적어요. 그런데 만약에 수능 교과가 어떤 과목이 이제 수능 교과가 돼가지고 그게 이제 막 한 오 년, 육 년 지나다 보면 수능은요, 공부량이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좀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된다고 하더라도 기존의 공부 내용을 적용해서 풀어낼 수 있게끔 출제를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공무원 한국사는 아니 책도 두껍고 이론서도 두껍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량이 분명히 수능보다는 더 커요. 그런데 공무원 한국사는 어려운 문제가 밑도 끝도 없이 출제돼. 예쁘게 근처에서 출제되는 게 아니라 밑도 끝도 없이 출제가 됩니다. 여러분 일 년에 중요한 시험을 이십 번 가까이 치르게 됩니다. 자, 국가직 세 개, 칠 급 세 개, 여섯 개, 경찰 두 개에서 세 개, 그 다음 뭐 경간부직, 소방직, 소방간부직, 사회복지직, 법원직, 기상직, 계리직, 군무원직, 뭐 국회직, 국정원직, 어마어마한 시험들이 치러지는데 중요한 시험이 이십 개입니다. 근데 여러분 일단 시험 한번 보면 이십 문제 만나잖아. 이십 문제 중에 한 두 문제 정도만 조금 어렵게 출제됐다. 이 어려운 문제를 똥문제라고 이야기합시다. 그럼 일 년에 똥문제가 몇 개야? 사십 개야. 십 년 지나면 사백 개야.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그 똥문제를 다 파악하고 있어야죠. 왜? 이런 게 이런 게 나왔어 라고 이야기해줘야 그 기출문제 풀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이렇게 어려운 내용이 출제됐는데 너희들 이거 알아야 된다라고 강의를 해주지 않아버리면 나중에 기출문제 풀다가 아유 황현필 왜 이거 설명 안 해줬어 라고 불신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가르치는 선생님들은요, 어렵게 출제된 모든 내용들을 다 강의를 해주는데, 실은 여기서 이게 학생들한테는 안 보이는, 보이지 않는 이건 범죄예요. 죄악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렵게 출제된 문제들은 여러분 다시 출제가 되기 힘들어요. 항상 이 똥 문제들은 무한대입니다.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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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제될 수가 있어요. 근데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이것들을 가르치면서 공부량을 이렇게 설정을 해버리면 피수험자인 여러분들은 이걸 해야 되는지 이걸 해야 되는지 이 여기의 중요성과 여기의 중요성을 똑같이 인식하고 여기 공부한 만큼 여기를 공부하는 이건 말도 안 되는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그렇게 공부를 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 더군다나 최근에 공무원 시험이건 경찰 시험이건 너무너무 다 쉽게 출제가 됩니다. 쉽게 출제가 되면서 이 기본 내용에서 열여덟, 열아홉 문제까지도 출제가 되는데, 아니 이것 먼저 해야지 왜 이쪽에 빠져서 허우적댑니까? 그래서 뒤에도 지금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이 핵심 개념에서 열일곱, 열여덟 개까지 출제가 되는데 요즘은 시험이 쉬우니까 열여덟, 열아홉 개까지 출제가 돼요. 이 지엽적인 건 어디서 출제가 될지 기존의 지엽적으로 출제된 내용들을 아무리 열심히 공부시켜줘봐야 새로운 똥은 무한대입니다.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출제할 한국사는 남아있어요.
근데 그걸 미리 예측하고 찍어내자고 천만에. 근데 만약에 우리가 옛날에 여러분 로스쿨 들어오기 전에 지금 이게 고시생들이 준비하는 막 대한민국의 초천재들이 모여가지고 씨발 백 대 일, 이백 대 일, 오백 대 일 경쟁률과 함께 공부해야 되면 다른 새끼들이 못 푸는 이것들 다 공부해가지고 내가 거기서 풀어서 맞춰내야 되는 거죠. 이건 당연히 다 맞는 거고. 근데 그렇지 않아. 여러분, 우리와 함께 시험을 경쟁하는 친구들은 내가 경쟁에서 이겨낼 수 있는 보편적인 친구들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쫄고 시작하지 마십시오. 뭔만 해도 합격을 해. 여기 있는 내용만 다 맞아도 합격을 해요. 그럼 선생님, 당신은 이거 내용을 수업 안 한단 말이 아니죠. 다 해주죠. 이런 게 출제는 됐다. 그러나 그렇게 유념하지 말라고 다 말씀을 드릴 거고, 기본적으로 이걸 중심으로 다 잡고 난 다음에 이런 어려운 문제는 만약에 갑자기 이쪽에서 똥 문제가 하나 출제됐어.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통밥을 키우면 되는 거예요. 이 문제가 출제가 돼서 선택지 네 개 중에 아주 어려운 선지가 한두 개 나왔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두 개 선지는 이 기본 내용으로 풀 수 있고, 너무너무 어려운 문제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선지 두 개까지 간추려서 찍기 확률 오십 퍼센트까지는 끌고 가야죠. 그러면 여기서 열여덟 개 맞고 이거 열여덟 개 맞을 정도면 속어로 어려운 문제 한 문제 풀고 나머지 한 문제는 찍어서 오십 퍼센트까지 가면 씨발 내 논리적으로는 구십칠 점 오 점까지 가야 되네. 구십오 점 맞을래 백 점 맞을래까지는 가야 된다고. 논리적으로는 그래요. 물론 그런데 거의 대부분 <laughs> 수험생들이 여기서 틀려요. 여기서 틀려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량을 늘려버리니까 여기 내용도 틀리고 이쪽에 출제되면 출제된 대로 틀리니까 틀린 학생은 이것도 어렵고 이것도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틀리면 바보예요. 바보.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강의를 한국사 강의를 하는 선생님들은 어려운 내용을 강의해가지고 발 하나 찍었다 이 소리를 듣고 싶어 합니다. 일종의 상술이죠. 그러다 보니까 또 내 강의를 듣고 기출문제가 안 풀리면 안 되니까 이 내용을 다 가르쳐 버리잖아요. 실제로 공부머리가 아주 좋아가지고 또 한국사적 능력이 탁월한 친구들은 뭐 육 개월 일 년 안에 이 내용을 다 소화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들은 백 명에 두세 명에 불과합니다. 구십 퍼센트의 학생들은 이 내용을 다 소화하려면 한국사 팔, 구십 점까지 오르는데 일 년 반에서 이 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제가 하자는 대로 하세요. 육 개월 만에 팔, 구십 점 찍을 수 있습니다. 이거 중심으로 갑니다. 대신 이 어려운 내용들은요, 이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통밥을 길러야 되니까 뭘 해야 돼? 문제풀이 졸라게 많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죠? 맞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핵심 개념 중심으로 공부하고 중요한 내용을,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해도 내 강의도 팔십 강이 나올 겁니다. 재출제 가능성이 낮은 지역 파트를 커버하기에 지나치게 늘어나 학습량이 늘어나 버렸어요. 그것들 근데 여러분들 실제로 여러, 뭐 다른 선생님 강의 듣는 학생들 책을 보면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데 별표가 쳐져 있는 책들을 내가 많이 봐.
그럼 되겠냐고요. 맞죠? 진짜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뭔지 알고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제 강의 스타일을 들어보면 알겠지만 이 전라도 사투리가 나오잖아. 한국사 강의는 전라도 사투리로 들어야 피가 끓는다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그만큼 제가 정리도 잘 할 거고 또 한국사 썰 푸는 능력만큼은 이건 야 진짜 대한민국에서 제가 가장 탁월하다라고 자부하니까 믿고 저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오티인데 기본적으로 이 뭐 강의 내용을 가지고 제가 뭐 특별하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진 않고요. 이제 그 다음에 제 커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흐름, 이게 이해죠. 그 다음 지엽적인 내용 강조합니다. 근현대사 같은 경우는 연도도 강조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랑 이제 강의를 듣게 되면 한국사 공부할 때 전근대사는 이렇게 공부하십시오. 근현대사는 이렇게 공부하십시오. 강의법이 분명히 강의법도 틀리고요. 공부를 할 때 받아들이고 여러분이 공부하는 방법도 틀려야 된다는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개념 완성을 보시면 태백광노한국사 기본 심화 이론 완성 한 팔십 강 정도로 제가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연출 강의로 최선을 다해서 촬영했습니다. 원래 강사들은요, 학생들하고 현장에서 호흡을 하면 어, 마이크 들, 들고 하니까 좀 덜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마이크가 없는 상태에서 이 스튜디오는 방음벽이 팍 쳐져 있습니다. 그 하면 오 씨발 머리꼴 울리고 뒤질 것 같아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팔십 강 정도로 촬영을 했고, 어, 학생들이 앞에 앉아있지 않았기 때문에 뻘소리를 많이 안 했어요. 그래서 압축하고 압축하고 정말 중요한 내용 중심으로 강의를 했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이 꼭 들어야 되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들어야 됩니다. 이건 정말 필수로 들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 태백광노한국사 필기노트 강의인데 여러분 이제 제가 약간 좀 역마살이 있나 봐. 강사로서. 항상 어디서 일 등 할, 할 무렵에 아 이거 할래 갔다가 왔다가 왔다가 지금 다시 어? 수능 일 등 했고 경찰 일 등 찍었고 다시 이제 공무원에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올라와? 공무원이 위인가? 원래 저 공무원에서 잘했었는데. 근데 필기노트 강의 일단 제 필기노트 한번 보십시오. 아니, 내, 내, 내게 최고가 아니면 저 이렇게 자랑하지 않는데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필기노트 강의로 한 사십 강 정도 다시 한번 이론을 정리합니다. 여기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다 들어가 있죠. 여기는 진짜 시험에 나올 만한 내용으로. 그래서 물론 여러분 칠십오 강, 팔십오 강 사이, 삼십오 강, 사십오 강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기본 이론 강의예요. 됐습니까? 그 다음 태백광노한국사 기출문제풀이. 한국사를 처음 공부하신 분들은 기출문제풀이 강의를 한번 들어볼 만한 가치가 있지만 만약에 공부한 지 육 개월에서 일 년 됐고 시험을 한 번쯤 치러봤다 그러면 이거 강의 아이, 나, 씨, 나 진짜 너무 양심적인데 뭐하러 이걸 강의 들어요. 여러분 기출문제집은 무한 반복하시고 직접 푸십시오. 아, 이거 우리 회사에서 저 혼내겠는데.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기본 이론과 필기노트 강의를 들으면 기출문제집은 혼자 계속 풀고요. 오 회독에서 십 회독까지 하십시오. 특히 틀린 것들은 계속 보란 말이야. 최소한 무슨 문제가 어떻게 나왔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왜냐하면 기출문제집이 천 문제가 넘는데 어떻게 기출문제 풀로 천 문제를 다 풀어주나요? 골라서 풀다 보니까 이건 솔직히 이야기하면 그렇게 좋은 강의라고 말하기 어려워. 아, 물론 내 기출문제 풀이 강의는 좋아요. 그렇지만 그만큼 여러분이 시간을 아껴드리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혼자 사서 강의 막 돌리시고 그 다음 내가 뭐 해놨는가 봐. 왜 전설이냐고요? 왜 전설이냐고? 아니 적저, 아유, 전설이 될 거니까. 경찰 쪽에는 전설이 돼버렸어. 문제 수준들 봐봐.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여러분 모의고사 백 회면 이게 뭘 의미하는 건지 알아요? 한 회 이십 문제씩 모의고사 백 개면 이천 문제야. 물론 그중에 상당수가 기출 내용 가져와서 변형을 시켰습니다만 문제 내용들을 한번 보라니까 대충 허접하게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가지고 세 줄짜리 아니면 다섯 줄짜리 그런 양아치 문제들 아니고요. 정말 생각해봐야, 생각해야 풀 수 있는 문제. 근데 내가 뭐라고 했어? 기본이 중요하다고 했지. 계속해서 중요한 핵심 내용을 가지고 핵심 내용을 단어 바꾸고 핵심 내용에 대한 이해를 완벽하게 하지 못하면 틀리게끔 문제를 냈어요. 그래서 내 거 동영을 백 회 정도 연습을 하다 보면 시험장에 가서 열여섯, 열일곱 개, 오씨, 이렇게 쉬울 수 있나? 왜? 여러분 인생을 결정짓는 여러분이 시험장에 가서 만나는 그 공무원 시험들이 훨씬 허접해. 대충 낸단 말이야. 귀차니즘이 있어. 그리고 이 문제는 그러니까 저는요. 시험에 지금까지 한 번도 출제 안 된 내용들 이렇게 어려운 거 내가 문제 만들어서 한번 풀어봐. 이 새끼들아 털려봐. 이거 상술라니까. 왜? 내가 그런 문제를 만들어서 여러분이 만약에 저는 야 이거 이런 거 나올 수 있어 이렇게 뻥을 쳐요. 그러면 제 강의를 듣는 친구들은 제 강의를 안 듣는 친구들한테 너 이런 거 아니 그래. 그럼 다른 선생님 강의 듣는 친구들은 어, 이 황현필이라는 사람 강의 들어야 되는 거야. 우리 선생님 이런 거 안 가르쳐 주는데 라고 조바심이 생기고 이게 상술이에요. 그랬다가 그런 문제가 한번 찍게 되면 우와 봐라 대단하지 나 작두 탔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거는 완전 개뽀록이고 진짜 뭐가 나오는지 알고 그거 중심으로 학생들을 만들어가는 능력이 있어야 나는 좋은 한국사 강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주요 내용을 가지고 백 회를 만들었는데 이 백 회 이천 문제를 풀다 보면 당연히 선택지 내용 중에는 어려운 내용들이 어마무시하게 있겠죠. 내가 뭐라고 했어? 어려운 내용들은 이 문제를 풀면서 그때 만나고, 근데 기본이 다져져 있으면 이 이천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여러분 선지, 선택지까지 하면 선택지가 팔천 개야, 팔천 개. 아, 나 대단하죠. 어, 만들었다니까 내가. 선택지 팔천 개를 푸는데 그래도 그 팔천 개를 벗어난 시험 문제가 현장에서 출제가 됩니다. 기본이 잡혀 있으면 어려운 내용이 이제 머릿속에 딱딱 달라붙어. 여러분 눈사람 만들어 봤잖아. 눈을 단단하게, 맞죠? 처음 출발을 해야 눈을 굴러도 눈덩이가 이렇게 산처럼 불어나는 거지, 가운데 눈을 허술하게 만들어 보면 가다 깨져버리잖아. 여러분들 한국사 다 그렇게 깨지게끔 공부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정말 단단하게 뭉쳐줄게요. 그러면 여러분도 혼자 굴러가도 한국사 내용이 착착착 달라붙습니다. 그렇게 해야죠. 그래서 이 동형 모의고사 백 회를 푸는 과정에서 어려운 내용들은 여러분들 해결할 수 있는 통밥이 자연스럽게 키워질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테마 특강. 근현대사는요, 육 강으로 끝내는 특강도 준비했습니다. 이게 여러분이 공부가 좀 돼 있는 상태에서 막 구십 분짜리, 팔십 분짜리 강의 찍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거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만 연도 잡기 특강 따로 있고요. 순서 잡기 특강 따로 있어요. 이것도 다 완강입니다. 이거 완강했고요. 이것도 완강했고요. 파랑색이 이쁘다. 파랑색이. 이것도 완강했습니다. 인물사 특강은 제가 유튜브 개설했습니다. 유튜브가 뭐야? 그냥 태백광노 치세요. 태백광노. 여러분 옛날에 어떤 회사에서 제 황현필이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를 만들어서 그런지 어쩐지 몰라도 황현필 치면 이상하게 유튜브로 아, 검색이 안 돼. 태백광노 치시면 여기에 인물들 이야기 굉장히 다 해놓을 겁니다. 그 다음 하프 모의고사는 솔직히 이야기하면 하다가 살짝 중단이 된 상태인데 내가 주제별로 시험에 잘 나오는 주제 삼십 개를 역시 유튜브에 태백광노 들어가시면 거기도 매일 한 문제씩 매일 한 문제씩 태백광노 저 유튜브에 매일 한 문제씩, 그러니까 시험에 잘 나오는 주제 삼십 개를 매일 한 문제씩 만나면 여러분 한 일 년이면요 시험에 잘 나오는 주제 문제 똑같은 걸 다섯 개 여섯 개를 만나게 됩니다. 잠자기 전이나 아침에 지하철 갈 때 이렇게 꼭 들으시면 여러분들 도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때그때 생각나는 테마 특강들 여러분이 원하는 거 있으면 제가 준비해서 이렇게 일 년 동안 여러분의 한국사를 대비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 이제 막 이런 설명을 하고 있네. 이걸 뭐 크게 제가 뭐 일일이 다 말씀드렸고요. 오케이? 출, 봐라, 형식적인 거잖아. 그쵸? 건너가시고요. 자, 이렇게 시험에 최적화 제작된 백 회 분량의, 내가 생각할 때 지금 이 백 회 동형을 제시해 주는 사람은 진짜 저밖에 없어요. 여러분 문제들 진짜 한번 보시라니까요. 그냥 성의껏 만들었습니다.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렇게 테마 특강들 준비했으니까 저와 함께 이천이십 년 여러분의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 황현필을 만났다. 한국사 공부를 시간 투자를 다른 내 경쟁자보다 적게 하면서도 한국사가 잡히게 되니까 그로 인해서 국어와 영어 공부할 시간까지 확보를 하게 되고 법 공부할 시간까지 합격을 해서 왜 제 주변에는 합격자가 많이 나왔을까요? 아씨, 한국사로 나를 만났기 때문이라고 감히 자신합니다. 여러분 믿고 따라오시면 저도 그만큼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합격할 수 있도록 진짜 몸이 부서지도록 강의하는 저를 만나실 겁니다. 자, 여러분 서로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